누구야? 아이유?
아이유, 아이유. 야, 근데 진짜 확실히 요즘에는 예전보다는 예능에서 형 좀 편안하게 좀 하지 않아? 자유롭게? 그런 거 못 느끼겠어요?
<laughs> 아, 왜 못 느껴? 네가 못 느끼는 거야. 왜 자꾸 요즘 요즘 그래? 뭘 너는?
아니, 이게 요즘 말이야, 요즘.
아, 그러니까 너무 세대 차이가 너랑 나랑 너무 난다니까.
아니, 그러니까 요즘 아니, 형, 요즘 프로그램 보면
나도 요즘 하고 있는데 왜 그래? 나도 요즘 하고 있는데.
아, 형 프로그램 요즘 뭐 하고 있어?
아, 나 되게 많이 했어. 지금 몇 개나 했는데.
아, 그러니까 지금 뭐 하고 있는데, 형?
지금 1년 4개월 동안 진짜 많이 했지. 왜 요즘 요즘 그래?
아니, 형, 아니, 그러니까
너가 쉬니까 나도 쉰 거 같지? 너가 쉬니까 나도 쉰 거 같지?
아니, 형, 아니, 형, 지금, 아니, 지금 뭐 하고 있냐고, 지금.
어? 나 안 쉬었어. 나 열심히 일했어. 너는 지금 모르잖아.
어? 형, 누워있지 말고 좀 일어나봐. <laughs>
야, 자꾸 적응 못할 거면 좀 쉬어.
어? 아니, 좀 일어나서 봐, 좀 TV 좀. 눈 나빠져.
아니, 적응 못할 거면 쉬라고.
왜 지금 적응 잘하고 있는데, 왜?
무슨 적응을 잘해.
아니, 지금 형은, 아니, 아니, 지금, 아니, 형이 지금 더 적응 못하는 것 같아.
방에만 갇혀서. 이게 익숙해? 왜?
어?
왜? 난 다 해봤어.
뭐 다 해봐.
응?